안녕하세요. 거북이투자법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북이투자법 카페에 올라온 글들 중에 인기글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투자자 분들이여 적극적으로 주식투자하라 라는 내용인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주식 소문나님께서 글을 올려주셨는데요. 예전 칠공팔공 세대 때만 하더라도 주식 투자는 오로지 남성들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때는 일을 주로 남자가 하고 여자는 집안일을 하는 것이 보통이었는데요. 지금은 어떻죠? 시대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성분들의 사회 진출이 굉장히 활발해지기 시작했고 여성분들의 힘도 굉장히 세지고 있습니다. 최근 주식 투자자가 오백만 명을 돌파하면서 여성 투자자들도 많아진 게 사실입니다. 그렇죠? 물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자가 무슨 주식 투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저는 뒤떨어진 사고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성분들도 요즘에 대부분의 가족들이 지금 맞벌이를 하죠. 맞벌이를 하고 집안일만 하는 여성분들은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하는 여성분들은 자연스럽게 네, 재테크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재테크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네. 그리고 또한 여성분들이 숫자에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혼하신 분들은 자금 관리를 아내에 맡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성분들은 주식 투자처럼 미래에 항상 고민하고 걱정을 합니다. 이 돈을 앞으로 어떻게 불릴까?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할까? 어떤 식으로 저금하고 예금하고 적금은 들까? 라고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이 약간 도박적인, 투기적인 이런 거를 좋아하는 반면에 여성분들은 안정적으로 꾸준히 자본을 증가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알뜰살뜰 절약정신도 남성분들에 비해서 투철합니다. 또한 음, 자녀를 낳으신 분들은 모성애가 있고 그리고 어, 하나에 빠지면 끝장을 보려는 뭐 승부욕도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다 보니 이거는 좋은 점은 아니긴 하지만 네, 남편 몰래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거북이 카페에 워킹맘, 주부, 네, 뭐 육아휴직을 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어, 여성 투자자분들 앞으로 주식 투자를 성공적으로 하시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매달 아이들을 위해 적금 든다는 생각으로 주식 투자를 뭐 한 종목, 두 종목씩 모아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금액은 적금 든다는 그런 생각으로 모아나가시는 금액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다른 사람 정보만 믿고 그리고 급등주 정보만 믿고 매수를 한다기보다는 내가 좀 더 잘 아는, 보다 가까운 데서 주식 투자할 회사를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마트도 있겠고요. 뭐 롯데 쇼핑 주식도 있겠고요. 롯데 하이마트 종목도 있겠고요. 뭐 신세계백화점 종목도 있을 것입니다. 또한 통신주로 따지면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보다 가까운 데서 주식 투자할 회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한다면 묻지마 주식 투자보다 승률이 오히려 높아집니다. 네, 그리고 주식책 공부를 해야죠. 아는 것만큼 보입니다. 물론 내가 많이 안다고 해서 수익률이 높아지는 것은 아니지만 많이 알면 내 기준이 생기고 기준에 맞게 투자를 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식책도 꾸준하게 읽으시고 거북이 주식카페에 놀러 오셔서 공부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은 대부분이 한 방을 노리는 것보다는 약간 남성분들보다는 보수적이기 때문에 알뜰살뜰 그런 꼼꼼함, 네, 요런 걸로, 어, 멘탈적으로도 크게 유리하고, 네, 도박적인 성향을 가지지 않으셨기 때문에 오히려 남성들 분들보다 거북이 투자를 하시는데 굉장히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주식 소문나님께서 도서 추천도 하나 해주셨는데요. 워런 버핏은, 네, 워렌 버핏은 왜 여자처럼 투자할까? 이 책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성 투자자분들 꾸준히 매달 모아 나가시는 적립식 거북이 투자 방법으로 오 년, 십 년, 이십 년 후에 큰 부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